신천지와 개신교의 신앙 차이를 알기 위해서는 먼저 다음 내용을 확인해 보아야 한다. 1. 하나님은 누구와 함께 하시고 마귀는 누구와 함께 하는가? 2. 신천지와 개신교 중 누가 하나님의 뜻대로 하고 있는가? 3. 누가 하나님의 씨로 난 자들인가? 4. 누가 약속대로 추수되었고 누가 추수되지 않았는가? 5. 누가 새 언약 계시록대로 창조되었는가? 6. 누가 추수되어 입맞고 약속의 나라 12지파가 되었는가? 자신에게 확인하라. 신천지는 예수님의 피로 약속한 새 언약 계시록대로 창조되었다. 하나, 개신교는 어느 하나도 계시록대로 창조된 것이 없다. 또 하나님의 말씀, 곧 교리도 없다. 정통이라고 주장하기만 하면 이단도 정통이 되는 것인가? 개신교는 이단 중에도 이단이다. 그 이유는 성경대로 하지 않기 때문이다. 신천지는 신약 성경대로 창조되었다. 확인하라. 마치 도장을 찍은 것 같이 계시록대로 창조되었다. 하나 개신교는 어느 하나도 계시록대로 창조된 것이 없다. 완전히 세상 나라가 되었다. 개신교에는 교리가 없는 그것이 이 말을 증명한다. 오늘날 천국에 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씨로 난 자가 되어야 하고 추수되어야 하며 인 맞아야 하고 신천지 12지파의 생명책에 등록되어야 한다. 개신교는 계시록 13장 같이 계시록 2, 3장 같이 배도한 신앙세계가 되었고 설교도 세상 말이 다 차지하고 있다. 개신교에서 복받는다는 말은 거짓말이다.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계시록 2, 3장의 약속같이 이긴 자가 되어야 하고 하나님의 씨로 나야 하며 추수되어야 한다. 이것이 이루어지지 않고 어찌 천국에 들어가겠는가? 이제는 거짓 증거 그만하라. 신천지 예수교 증거장막 성전은 이를 증거한다. 아멘.